오늘의 국학 왈리스푸투나입니다. 조용한 섬, 그러나 기억은 조상과 함께 숨쉰다. 남태평양 프랑스령이지만 프랑스 같지 않은 땅. 왈리스푸투나는 왈리스 섬과 푸투나 섬 그리고 몇 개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군도입니다. 인구는 일만 명 남짓. 그러나 그들이 이어온 기억의 크기는 작지 않습니다. 이곳은 법과 제도가 아니라 정령과 조상이 삶을 이끕니다. 법률은 프랑스의 손에 있지만 실제로 사람들의 생활을 지배하는 건 촌장과 족장 그리고 죽은 조상의 뜻입니다. 정령이 깃든 땅, 조상과 함께 사는 문화. 왈리스푸투나에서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조상은 묻히는 것이 아니라 섬 전체에 흩어져 깃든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산 하나, 나무 하나, 심지어 뒷마당의 돌덩이 하나에도 조상의 정신이 깃들어 있다고 믿습니다. 조상의 무덤은 거룩한 곳이며 그 앞에서 매일 기도를 드리는 것은 삶의 일부입니다. 이들은 우리는 조상과 함께 산다고 말합니다. 정령과 조상의 기억과 혼이 현실에 살아있는 것, 그것이 이 섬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삶 자체가 의식. 왈리스푸투나의 언어는 사모아계 폴리네시아어에 속하고 춤과 노래는 삶의 일부이자 조상과의 소통 방식입니다. 결혼식, 장례식, 아이의 탄생 등 모든 통과 의례에는 의례복장, 전통춤, 그리고 구전된 노래가 등장하며 그 안에는 세대를 넘는 정신의 리듬이 깃들어 있습니다. 한국 국학과의 연결, 혼의 체화와 기억의 연속. 왈리스푸투나는 물리적인 역사 기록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 몸과 언어, 리듬을 통해 기억을 전승해왔습니다. 이 방식은 고대 한국의 선도 문화, 동익의 수행 전통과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특히 천지인 삼신의 조화와 인간 자연조상의 삼위일체 세계관은 왈리스푸투나의 정신문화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한국의 제례와 선도 철학이 기와 예, 혼을 중심에 두듯 이 섬도 삶이 곧 제사, 노래가 곧 기억이라는 정신을 품고 있습니다. 국학적 메시지. 역사는 기록보다 오래 남는 것이 있다. 기억의 리듬, 조상의 숨결, 삶 속에 흐르는 혼이다. 왈리스푸투나는 작지만 그 안에 깃든 정신은 거대한 기억의 공동체이다. 다음은 바레인, 모래 아래 묻힌 고대 문명의 흔적을 따라 사막의 혼을 깨우러 가자.